우리 대한국민은 삼일운동으로 건립된 임시정부의 법통을 계승하고 불의에 항거한 사일구 민주이념을 계승하여 조국의 민주개혁과 평화적 통일 사명에 입각하여 정의 인도 동포애로서 민족의 단결을 공고히 하고 모든 사회적 배습과 불의를 타파하며 자율과 조화를 바탕으로 한 자유민주적 기본 질서를 더욱 확고히 하여 정치, 경제, 사회문화 모든 영역에서 각인의 기회를 균등히 하고 능력을 최고도로 발휘하게 함으로써 자유와 권리에 따른 책임과 의무를 수행하게 하여 안으로는 국민경제의 균등한 향상을 기하고 밖으로는 인류 고향과 세계 평화에 이바지함으로써 우리들과 우리들 자손의 안전과 자유와 행복을 영원히 확보할 것을 다짐하면서 천구백사십팔 년 칠월 십이일 제정되고 팔 차에 걸쳐 개정된 헌법을 이제 국회 의결을 거쳐 국민투표에 의해서 개정합니다.